안녕하세요. 수집하고 상상하는 수상한 수연입니다. 제가 이번에 준비한 카테고리는 어, 만년필러팅이나 대신 읽어드림처럼 제가 좋아하는 취미 활동 중에 하나를 또 콘텐츠로 만들어보는 시간인데요. 어, 그 영 번째 시간으로 준비했습니다. 제가 왜 이걸 준비하게 되었고 어떻게 진행될지에 대한 간단한 브리핑을 해드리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제가 좋아하는 취미들은 사실 많은 분들이 대중적으로 좋아하는 거랑은 좀 거리가 있기도 하고, 또 그 와중에서도 그 마이너한 감성 중에서도 또 굉장히 세련되거나 그렇지 않아서 더 좋은 이제 이야기거리나 더 풍성한 이야기거리가 있는 것들이 많은데, 뭐 그렇게 비교하기 시작하면 사실 한도 끝도 없지 않습니까? 그저 저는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여기에다 콘텐츠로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는 걸 저의 소소한 즐거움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준비한 이 콘텐츠는 무용담이라는 이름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어, 사실 저는 웹툰을 아주 좋아하고, 어, 그냥 일반 책들 보는 것만큼이나 웹툰도 자주 보고 있습니다. 어, 예전에 어렸을 때 저는 그 문화 탄압 집안에서 <laughs> 자랐기 때문에 어렸을 때 그런 것들을 많이 경험하지 못해서 어, 커서 아주 원 없이 많이 보게 되는데, 어, 물론 막 무의미 없이 시간을 핸드폰 하는 것들은 좋지 않다라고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지만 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남짓, 뭐 간혹가다 일주일에 한두 번 그렇게 웹툰을 보고, 또 저는 만화에서 되게 많은 삶의 지혜를 배운 사람이기 때문에 굉장히 만화 야-, 예찬론자 중에 하나고, 어, 암튼, 어, 제가 좋아하는 웹툰들이 몇 개 있는데, 물론 이제 일상 에피소드들이 좀 많은데요. 음, 뭐 퀴퀴한 일기라던가, 어, 즐거우리 우리네 인생이나 뭐 어쿠스틱 라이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아시는 그런 잔잔한 일상 웹툰들을 좋아하는 편인데, 그런 웹툰들을 계속 보다 보면 아, 나도 이런 소소한 이야기들을 이렇게 그림으로 사람들한테 전달하고 싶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그 그림, 만화가 그냥 글보다는 조금 더 감정이 보인다거나, 어, 눈, 눈으로 경험할 수 있는 것에 어떤 정점에 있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좀 더 좋아 보여서 그러고 싶은데, 너무나 안타깝게도 제 손이 저에게 허락한 건 키보드와 글씨 쓰는 것뿐입니다. 사실 글씨도 뭐 저를 아는 분은 아시겠지만 정말 소문난 악필이었거든요. 근데 많은 연습 끝에 지금은 이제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 되어서 만년필과 함께 취미를 즐기고 있는 건데, 암튼 그 슈퍼 똥손이라 가지고 <laughs> 텍스트로라도 블로그에 올려볼까라고 생각도 했지만 뭔가 텍스트로만 하면 맛이 없더라고요. 제가 글을 그렇게 잘 쓰지 못해서 그런 것도 있는데, 어, 회사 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까 뭔가 단아까를 벗어나는 게 텍스트만 되면 단아까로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좀 딱딱한 느낌도 들고 그게 항상 고민이긴 해요. 그래서 좀 충동적으로 웹툰을 읽다가 준비했습니다. 저는 책을 읽는 것도 좋아하고 만년필도 좋아하고 또 그리고 이야기하는 것도 좋아하는데요. 그렇다고 막 공적인 자리에서 발표를 하는 걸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그냥 다양한 이야기들을 하고 그 이야기를 들어서 공감하거나 재밌어하는 친구들을 보면 저도 기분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팟캐스트를 할까 생각했는데 어, 유튜브 자체만으로 저한테 큰 도전이기도 하고, 제가 늘 말씀드렸듯이 제가 만드는 모든 콘텐츠의 어, 바닥에 깔린 베이스는 만년필을 쓰기 위함이기 때문에 어, 유튜브에서 이렇게 콘텐츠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어, 제가 준비한 이 카테고리의 제목은 무용담이라고 정해보았어요. 어, 무용담이라고 하는 건 어, 싸움에서 용감하게 싸워서 공을 세운 이야기라는 국어사전의 뜻이 있는데, 어, 우리의 이 전쟁 같은 인생에서 용감하게 싸워나가는 우리들의 이야기를 역시 만년필 필사와 함께하면 어떨지 해서 준비해보았습니다. 어쩌면 나의 이야기 또는 누군가의 이야기에서 공감과 위로를 얻으시길 바라면서 어, 이번 소개는 이렇게 짧게 필사랑 같이 남겨보았고요. 어, 필사를 뭘로 할지 이런 <laughs> 것들도 고민이 되긴 하는데 일단 원고를 그냥 원고지에 쓰는 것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은 아마도 수면용으로 쓰일 것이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차분하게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수면용으로라도 자주 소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하고 싶은 게 있으면 해보는 타입이거든요. 워낙 뭘 익히는 게 느리기도 하고 무언가를 깨닫는 것도 좀 늦은 편이라서 어, 많은 젊은 분들이 예전에 깨닫거나 하고 있는 것들을 저는 거의 중년돼서 깨닫고 <laughs> 그러고 있습니다. 뭐 좋아하는 것을 찾는 것도 마찬가지로 그전에는 정말 없었고, 어, 내가 뭘 좋아하는지 아니면 내가 뭘, 뭘 잘하는지는 사실 회사를 다니면서 뭐 사람들이 잘한다라고 하는 부분을 잘하겠거니 하는 거고, 좋아하는 것을 물어보면 딱히 없었거든요. 그게 또 그게 이십 대 때 제가 가지고 있는 염세주의랑 좀 같이 어우러져서 음, 좋아하는 거 흠 하면서 <laughs> 그 별거 아닌 듯 그 쿨병 걸린 사람처럼 그렇게 그냥 좋아하는 거 없어 뭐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어, 좀 더 나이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좋아하는 게 없는 것만큼 슬픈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꽤 오랫동안 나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고, 어, 보여지는 건 어떻고, 내가 보여지고 싶어하는 나의 추구미는 뭐였고, 그리고 진짜 내가 편하게 좋아하는 것들에 대해서 찾는 시간을 거쳐서 지금은 이제 몇 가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독서나 만년필이나 그다음에 소규모로 이야기하는 그런 것들을 좋아한다라고 하는 결론이 내려진 상태입니다. 물론 뭐 나중에 또 바뀔지도 모르겠지만 현재는 그렇고, 이 세 가지가 남이 나에게 강요하지 않아도 아니면 남이 왜 하냐고 물어봐도 어, 흔들림 없이 좋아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계속 혼자서 하다가 뭔가 모임에 나가서 막 사람들이랑 커뮤니티를 하는 거는 저한테 좀 쉽지 않은 <laughs> 일이라서 그 또 사회적 이로 딱 그 변신해서 나가야 되기 때문에 쉽지 않은 일이라 가지고 이렇게 혼자 주절거리고, 어, 마치 상대방이 있는 것처럼 얘기하고 하는 <laughs> 유튜브에서 이렇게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뭐 하고 싶은 거 있으시면 저같이 이 편집 실력도 없고 뭐 이렇게 엄청 전문 지식이 있지도 않은 사람도 그냥 해보고 싶어서 합니다. 그래서 싫으면 누군가 싫어할 수도 있고 좋아서 들어주면 너무 감사하고, 또 어, 만년필 같은 경우는 특히 그렇지만 제가 막 지식 없이 그냥 제 느낌점만 주절주절 얘기를 하는데도 댓글에서 또 좋은 아이디어나 정보를 얻기도 해가지고 되게 마음이 따뜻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야기를 나누는 무용담이라는 카테고리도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많은, 많이는 필요 없고 그냥 <laughs> 적당한 관심, 정말 들을 게 없다, 잘 때 들을 게 없다 하실 때 한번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에 또 새로운 이제 시작되는 무용담 에피소드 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